교회 여러분, 오늘은 사월 마지막 날, 사월 삼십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아침 말씀 묵상 잠언서 이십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십이 절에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십사 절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이십칠 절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참 아름다운 말씀들이 본문에 소개되어 있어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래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대에게 피해를 당하거나 어떤 힘든 일을 당할 때 복수를 꿈꾸게 돼요. 그 왼수를 갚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극히 위험한 반응이고 태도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떤 요소들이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그 일을 통해서 나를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조각가가 손에 정을 들고 망치를 들고 돌을 깨트려 나갈 때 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결론은 자기를 위대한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이었고 방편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아프게 할 때마다 망치를 향해 도전하고 정을 향해서 공격하고 조각가를 향해서 원망했다면 작품으로서 자기가 만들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손해를 볼 때, 힘든 일이 당할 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너무 쉽게 그것에 대해서 복수를 꿈꾸고 원수를 갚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얼마나 잘못될 수 있는가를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어려운 일입니다만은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무슨 일을 당해도 그것들을 하나님의 손길로 받아들이는 태도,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해요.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작품으로 위대한 내 자아를 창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얼마나 아픈 시간들이 많았습니까? 형들의 미움, 이스마엘 대상들에게 팔리우는 그 무서운 저주스러운 고통, 애굽의 땅에 던져지게 되었고 거기서 한 마리 짐승처럼 낙찰받아 보디발의 집안에 노예로 팔려가게 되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청결하게 살았지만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받아 또 감옥에 가게 되고, 감옥에서 뜻밖의 여러 상황 속에 회복이 될 만했더니 또 술 맡은 관원장의 배신, 이 모든 것들이 요셉을 너무 힘들게 해요. 너무 아프게 해요. 그러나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 그 모든 것 중에 한 가지라도 없었다면, 한 가지 아픔이라도 거기서 죄시키고 원망하고 피하려 했다면 요셉이라는 인물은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어지지 못해요. 그는 훌륭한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애굽의 구원자예요. 하나님 나라의 대건설자예요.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창조 경륜을 완성해드린, 즉 하나님의 이스라엘 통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기로 약속하셨는데 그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크게 하고 번성케 하는 일에 최고의 공로자가 요셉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찬란하게 위대하게 복되게 요셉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요셉이 조금이라도 교만해서 자기 스스로 악을 갖겠다고 나섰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예를 들면 요셉이 보디발의 가문에서 인정을 받아서 가정 총무가 됐잖아요. 어느 날 보디발을 찾아갑니다. 주인님, 제가 이렇게 우리 고향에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해 노예로 팔려왔는데 저를 한 번만 휴가 주셔서 휴가를 내주시면 내가 가서 형들에게 보복을 하고 돌아오겠습니까? 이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겠어요? 아, 요셉은 총리가 돼서도요 가나안 땅에 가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도록 기다리는 거예요. 형들이 나중에 와서 자기들의 정체를 밝힐 때까지 요셉은 참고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는 너무 아름다운 모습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작품으로 그는 빚어져 가요. 사랑하는 행복가족 여러분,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다 그랬죠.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겠는가? 우리 범사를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묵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참으로 찬란한, 참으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작품 되도록, 하나님의 포에마가 되도록 역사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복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하늘에 속한 이와 같은 하늘에 속한 자가 되게 하셨고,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우리가 한 근원에서 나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 오늘도 힘있게 붙잡게 하소서. 이 큰 은혜와 복을 받았사오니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묵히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는 성실하고 충실한 주의 자녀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며 주의 붙으심 가운데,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가는 하루 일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